네.
어우,
하나만 찍을게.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잘 안 보인다.
아우, 예삐다. 예삐다 하고. 이삐다 하고, 응?
됐어요?
이삐다 하고, 한 개, 한 개, 한 개.
안 돼.
뭐, 콜라, 콜라?
세랑아 콜라 좀 줘봐.
콜라 샀네, 맞네.
콜라.
3시 몇 분이야? 3시 49분. 고생했다.
아, 예, 형.
빨리 왔네.
아이고.
난 차를 타고 왔는데도
아, 와, 진짜 빨리 왔다.
연정제 연청 뛰었었어.
차를 타고 왔는데도 조금 생겼는데.
아유, 또 나중에 새로 잘라줄게. 예쁜 홍기 가서 새로운 이거 줘.
아니, 돼, 먹으면 돼.
뭐. 자, 예, 먹어. 뭐 밥 줄게.
0, 30, 49분.
좀 쉬어.
와, 야, 진짜
일단 밥 먹고 싶으면 이야기해.
진짜 존경한다. 예, 일단 카톡에 올리고.
우리 홍기 예삐다.
이거 초보.
야, 저기 머리 쓰면 뭔가도 이해하고.
예, 형.
야!
잠깐만요.
자, 이거 기념사진.
인증사진 하나만 찍을게요.
인증사진 찍고.
잠깐만요.
아이고.
몇 번인지 모르겠어요. 609 김철.
다시! 다시!
사진 하나 찍을게요. 사진 하나만.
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색깔 기가 막.
햇빛도 좀 나고 땀도 좀
아유, 정말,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니, 450km를 뛰어온
상우 씨.
예.
사람들 같지가 않네.
혹시 이 사람들 차 타고 온 거 아니야? <laughs> 에? 에? 에?
거기 가서 쉬었다 가라고 차라리. 여기서 식당을 따로 이동하면 힘들어. 여기까지 왔는 길은.
여기 인증샷 하나만 찍을게요.
뭘 해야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앉아요, 여기.
사진 카메라!
아, 여기.
아니, 많이 왔는데 이제 조금만 더
이거 밥 좀 더 말아주실래요, 밥?
아, 이거 밥이요. 이거 좀 드셔.
아주 저거.
아니, 나 이거 뜨거워서 싫은데 안
한번
찬물을 먹어라,
맞다는데.
엄마?
찬물을.
이거 뜨거워서 못 먹.
야, 운동 존나 못해! 아유, 야, 눈이 풀려가. 살아올게.
어쨌든 500 컷오프 통과.
네.